와 <목소리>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튜브죠 예크 오 저치기 칼바람 할래 칼바람, 예, 칼바람, 칼바람 하자 칼바람 재 칼바람 하자 그래 내가 항상 했잖아 방금 그거 재밌는 내가 내가 아, 네, 내가 거야? 내가 초대할게 다섯 명이서 아 한타 어습하 거야? 나대시형나데시 라데시형, 형은 존나 싫어했거든 아, 나잘못좀안 해봐가지고. 뭐 인스타들이라는 거야? 아 카르마랑 안 해봤어? 어, 아이, 몇판안 해봤어. 해보긴 했는데. 음... 어, 오, 날... 야, 야, 존나 빨리 잡혀, 뭐야. 아니, 이 멤버로 카르하랑잖아롤 접어야 돼, 이거. 아, 야, 야, 나이 아싸, 족 같은 거 나왔어. 아싸! 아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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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어, 아 이거 란타 연습을 어떻게 해? 어, 카르마 나왔는데? 어, 카르마. 얍! 네. 아, 야, 아, 아벨리 없어. 야, 야, 물지야, 나거 줘. 너 이거 해. 잠깐만 잠깐만 아 뭐라고? 뭐라고? 뭐라? 어, 너 이거 에 지필루스 해 나를 좀더 해봐야 돼 앞에, 편안해, 것 앞에 것 해보고 싶 기로. 그래, 그래. 어때? 나 가면 가면 오리아나 할게 오리아나 아왜나 고스족 오리아나야 아 <laughs> 이상한 <거 웃음> 겼어 미안해 <laughs> 나 내가 분수 가지고난내시형 침착 들었어? <웃음> 어 지엔 <laughs> 창 아, 나오네 여기 야 간다 야 여동 가는 거 아니야? 김영아? 가도 돼안 가도 되고 친척 들었어. 나다 갔다, 갔다 갔다. 야, 얘들아얘들아 같이 가, 같이 가. 아, 같이 몰라, 가. 그래. 아, 같이 가. 아, 너무 멀잖아. 아, 우리 한타 연습이다 그래. 이거. 장난으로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네, 그... 훈련이야. 아, 진지하게 아, 이미 아, 아, 알았어. 다이브각 존나 보인다 아, 우리. 날카롭게 보인다. 탈바람 맺고 삼배충 있다니까. 아들들 다 감수야. 재미없게. 어디 가? 뭐야 이제 오픈 아니겠어 설마? 아니야 이제 쫄아 있어. 에 떼고? 아니 문어야 일단 내가 맞았지. 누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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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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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들이나이스 약간 들어가는 척하면서 약간 이거. 아 샤코가 있어. 그렇지 누야 몸이 좋다 지금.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지. 아 수사스다 수사스. 수사스. 수사스 개이 새끼야. 수사스 개이 새끼야.

아 넘기면 죽이네. 말자하잖아. 홍해야지. 왜홍안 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오 나이스. 그냥. 아 나. 이거 거 뒤에 거 뒤에 거 봐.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아 씨발. 저놈들은 들다 들린다. 이거 개고 아니야. 왜 이렇게 잘해? 저아 뭐야? 아, 둘밖에 없네. 둘밖에 없어내공기 치보고 순간 알아서 그거 봐줘. 홍해 줘. 가자. 새끼 당가. 새끼 당가. 새끼 당가. 새끼 당 죽여 줄 어렵다 이거. 아, 생각보다 진짜 어렵네. 나이스! 지스. 지스. 너띠, 너띠 궁 짓는다, 형. 오, 진짜 끌렸네 으아! 음. 이거지! 아, 뭐야, 나뭐 끝났네? 아, 오이새끼칠색 아, 뭐야, 뭐야, 이 도라, 아, 도라이, 도라이 새끼야. 응? 아, 까베. 수사다이쓸수 있는 거. 에 수섰어, 수섰어 왔다. 뭐야, 이거. 야, 뭐야. 넌 기플레. 실화야? 넘기 넘기던가, 넘기던가. 나한테 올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나이스 그냥 뭐 <laughs> 아! 뭐야 아야야 cort, aja, Na, 그냥 싸는데 죽네? 아! 아유 뭐야 야힐 먹자 힐 먹자 야야 문어 문어 야야야 야이 개새끼야 어이 먹을라해 내가 지금 뒤에서 딜 놓고 니가 튕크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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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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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죽어 죽어 옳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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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서 물렸다 물렸다 아야힐 줄게 공 줄게 공 줄게 오케이 오케이 뒤에 천천히 너무 좋. 다 노틸러스 계속 쟤 그레카 꼰다 얘들아 아아샥 줬나 아 이거 이거 야야야 아, GXW 줬어 W 아, 줬어 아 GX 뭐해 집 갈라고 아니 오케이. 아니 숟가락아 나. 탑 힘들지 나궁 온이다 네, 이제 탑이야 나 뒤에 힐 먹고 옴힐 먹어 힐 먹어 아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아다 같이 먹자고 아니 빨리 와야지 요즘은 없어 아 자기가 늦어 놓고 그러노 아악 한번 넘길 때 어? 뭐야 이거? <laughs> 어, 숨어라. 뭐, 이거 뭐야? 어, 어 이게 문 분다. 아. 아, 나 기병이 호응해 주려다가 조졌네. 아. 호응 왜 하냐고. 아니, 이거. 어, <laughs> 어못 됐어. 기병이. 아 왜꽃 피고 있냐, 빨대? 아, 아나 체기병 진짜 리얼 트롤이네. 안데 아, 확실히 그 물지 원딜일 때랑 다른 내외 확실히 다르네. 아펠리오스 클래스 클라스가... 같아. 야, 들어가. 아, 니 진짜 왜 이렇게 약한데? 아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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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옳지. 이, 넘어, 이 새끼 너이 새끼. 개 새끼. 죽여. 얘들 죽여. 얘들 얘들 죽이요. 야나! 슛붙였어요 넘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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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 <laughs> 아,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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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꾸없었얘가좀간접이 아, 샤크, 잘하네. 잘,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저건 <laughs> 오, 저 그냥 그 뭐지, 뭐지? 아테리우스 그화염포로 잡았네. 이런 무빙 촬영 내가 안 돼. 어? 래래리나 살려 나 살려. 아, 아 뭐야, 아잠썼네 기병아, 갓다 만들어놨다. 아야 잘 끌다니까, 이거 진짜 잘 끌어. 아, 오, 오, 오 그렇지 굴로 좋던 그렇지. 그렇지 문어야. 그거 없어, 그거 없어. 아니야, 굴로 넘기면 웃자루 아니 아니. 우리 아니, 우리 글로 넘기면 웃잖아, 아니, 아니. 어, 못 잡는다고, 네, 나이스. 진짜. 오 나이스. 야, 야 칼바람 재밌다. 아, 아 그냥 죽지. 그냥 죽지 템사 이제. 아, 그런 걸 그랬네. 재밌는 거구나. 이거. 아 야, 또. 한번씩 할만하지. 아, 나 또, 나또 끌러. 려 우와, 이 새끼 미친 오. 놈이라니까. 아, 구몬이야. 소스, 소스, 일인공. 야, 이 미친 새끼들아. 와, 나이스. 형이 많이 줬나 보다. 아, 얘 나만 보네. 뭐야, 짭짜, 짭짜, 짜발이 뭐냐. 나이스 확장. 아... 아 아니 아나나 아니, 오자마자 나 죽어 죽었... 아뭐 이렇게 아파 이거 빼놨어 아니 재훈 나 <laughs> 아하 진짜 가깝다 <갑갑하다. 웃음> 잡았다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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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줘 어이스 멍치 멍치 아니 차코가 잘하네 차코가 <laughs> 좀 약간 많이 해봤네 좀 힐 했는데 씨발려나 아싸 잡아 잡자, 잡자. 아니야 아니 재훈아 어, 아어봐 아니 왜나한 쓰냐 이거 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라나 아니 노트르고 존나 도인비야 진짜로 나야야나 내일 끈다 다섯스 끈다 지금 이거 아 제발 그냥 끌려줘 어, 맞아? 아, 나이스 맞아? 어. 나이스 나이스 잘 들어왔는데 니? 아 라데이션 딜이 좀 약하네 아니 나 지금 쎈데? 이코 지금 불... 야보진템두 갠데 지금? 어 마라몰라 어, 나왔다 근데 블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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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립. 아, 블라, <laughs> 나 불리브.. 불리브라이브 무섭다 어 아. 아 다니까거 아, 이... 이게 뭐어 옆에 잡고 얘들아 어뭐왜이렇냐김영이야지렸다 아아 이 새끼 나한테만 그래 아니야. 말자 나한테 뭐있야야야야야뒤뒤에뒤에뒤에뒤에소하다 쏘소스 다 고맙습니다 뭐야이거 아야야 나궁나나나나아 몰랐어 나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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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래. 나이스 피지컬 아씨발 아, 살려줘 살려줘 빨리 나 아아 나너가큰 검은 신발 가면 되겠다 물량 먹을 사람 없으면 나 혼자 먹는다? 들어가. 그냥 기다릴까 말까 그러니까. 티야 들어가라 아 근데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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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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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아나 끝났어 이새끼야 아, 네 어? 어 보주나어 뭐야 오! 뭐, 오. 저리아나? 하나? 저리아나 하나. 저리아나 하나. 진짜 많이 나도 간다우리하나 저리 저리아 야 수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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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없는 캐릭인 그렇지. 줄 알았어 저 달려가다가 <laughs> 이거 봐이새끼야야야야야야괴물개식 야 나한테 왜, 지원아. 왜 이렇게? 해? 아니 지현아 뭐해? 나 마나 필요해. 뭘 뭐해? 지 뭐해? 뭐 마나도 워 주네. 나야아 씨. 잡자. 와, 삼창 했는데. 지켜 주지 못할 거나 살려. 나, 너 나, 나 살려. 야지디야지디야지디야아무 시키지 마. 시키지 마. 살려 주밖에 없어. 뭐 나랑 해 보자는 거야? 아 나한테 너밖에 없다니까. 왜질거 같냐 갑자기 우리 이거? 아니야 저래 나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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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뭘, 나왔어, 뭐. 아야예 예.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왕기중. 아 나왔어 내가. 그러니까 나왔었 존나 잘 크고 있어. 아니 아니 근데 물지야. 약간, 그케, 약간, 그케, 그니까 좀 아, 아, 약간 그렇게 할게많아좀 무섭잖아. 아우 좋은 나프네. 아 이거 돈 많은 사람이 하냐고 대비하는 애들까지. 어나이스오오 너무 좋아. 어이새우왜 이렇게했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뭐 하냐? 야 이거 말려. 드디어 드디어. 와, 공포! 살려줘, 아, 살려줘. 사줘. 아, 언저싫러 싫어, 싫어. 에에에, 아, 나 싫었어, 나 붙었어, 나한테 붙었어, 얘들아. 죽여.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죽는다. 아. 어, 나 힘써졌는데. 아이, 가, 아이, 문어야, 감염시키면 어떡하니? 아니. 아, 아프잖아. 아니, 아니 앞에서 맞아, 그게 맞아, 맞아. 이거잖아. 나안 맞아주고, 나안 맞아주고. 이게 너의 운명이야, 맞아. 받아들이란 말이야. 도 미션으로. 미친놈로미들 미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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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미친놈이다션수로스수으스 노플 수로미없으로 미션으로. 미션으로. 죽여 으로미 이거봐 이션으로 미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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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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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무시로다. 무시 이크아나나나집 갔다 올게. 아나 저승 어떻게 행복해라 니들. 네. 저승. 아한단 더해. 그렇지. 집단 잡고 이제 마지막 한 하나만 까지 차나네 글로벌 골도 하나 까. 아 르블랑이 좀 <laughs> <laughs> 어, 뭐야? <내> 르블랑 3킬인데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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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르블랑 삼킬. 야 뭐야? 이뭐야 보시냐? 좋았다. 아, 간다 이거 다다다다 떨어졌다. 나야야 오인국. 궁각지 만들어 줘. 문어야 궁각 만들어 줘. 나팔 없는데. 나. 몰라 왔다. 씨발. 그냥 조져! 꺼져 이 새끼야. 경이 새끼. 나는. 어나 죽는다. 아니 나무도 날안아 앞... 진짜. 김영아 공구 쳤다. 공구 쳤어. 어 기명... 죽었는데 그이어 뭐야. 저거 안 죽었어? 오 어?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이거. 물지. 나이스. 여기까지까지. 코들라, 코드라 코드라. 나! 와, 진짜. <laughs> 아! 진짜! 아하하하! 맞았죠? 아, 얘, 타, 야, 이거 다 뜯었어. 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 새끼 잡고 싶거든? <laughs> 이 새끼 나한테 고 있어. 아! <웃음> 아! 아! <laughs> 뭐, 뭐야! <laughs> 아니, 뭐하냐고! <웃음> 뭐야, <웃음> 너, 왜 죽었어? 왜 <laughs> 죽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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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갓보한테 지냐고, 우리. <laughs> 아, 이게. 원래 실버에 고수질 많은 거 몰라? 그냥 갓보라 말이 나온 게 아니야. 아니, 노틸러스가 제일 무서워. 노틸 존나 무섭다니까? 내가 근데 저진라인들이못버티는 애들 애들들이 못버다 끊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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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다. 야하 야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수수수수 야야야야야! 수수수수수수수수수야야 야. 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아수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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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아아 아, 지금 출사서 풀고는 뭐야? 나이스. 야, 끝났다 나이스. 야, 나도 뭐, 이렇게 여기, 뭐, 여기 있다. 시발로 나냐? 오케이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나 사랑해>. 재밌다. <laughs> 야 재밌다. 갈 아, 거야. 갈자. 는 모드였구나. 정보 상대 노틸 냉기 밀김 없이 칼바람만으로 레벨 360 증입니다. 제가. 야 상대 상대 노틸 전투 봐봐. <laughs> 왜? 별풍선 2020개 감사합니다. 나 이제 리슈 와! 이모님 아이고 알겠습니다. 와 미션이 미션이. 이... 미쳤는데? 아 우리 팀 제일 중요한 게 네, 뭔지 알아? 아 2,020개 360. 레벨 3 6 2거든 뭐야? 한칸도안 했어. 한도안 했네. 아 시즌 됐네. 아니 1도 없어. 일반 일반도 없어. 아니 시즌 3, 4, 5 하고 그 뒤로 그냥 일반이랑. 그냥, 아니야, 아니, 노틸러스, 노틸러스, 이거, 나, 야, 야, 칼바람은 362레벨이야, <laughs> 미친놈. <laughs> 와, 진짜. 지린다. 아, 와, 이 사람 칼바람만 하네. 와, 와 칼바람 지린다, 진짜. 아, 근데 존나 잘하더라, 노틸러스. 아니, <laughs> 아, 아, 노틸러스가 근데 그래. 지렸어. 좀 확실히 그게 있어. 소울이 있어, 확실히. 아, 그런 사람이 있나? 진짜 대단하네. 와, 칼바람만 재밌을 수도 있지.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 woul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